쩝쩝 거리는 리원이.
아까 사십구 분이었지?
음. 김리원.
그지, 봐봐. 아빠 봐봐.
여기 봐봐.
쩝쩝 해봐. 쩝쩝. 어, 너도 먹고 싶어? 먹고 싶어서 그런 거야? 쩝쩝 해봐.
졸린갑다.
응?
졸린가 봐.
정리?
졸린가 봐.
머리가 많이 길었네. 봐봐, 봐봐, 봐봐. 봤지, 방금?
쩝, 쩝쩝거리는 거?
어.
어. 저번부터 계속 쩝쩝 하더라고요.
아니, 나 이, 이렇게 혀를 낼름거리는 건 저- 오늘 처음 봤는데.
우리 먹는 거 보면은 쩝쩝거리던데. 안 가봐.
옷 제대로 입어야 되겠다. 춥겠다. 춥.